국민연금 때려박고 환율 못 지켰대요. 국민연금 지켜내자!
안녕하세요. 민초결사대 김투쟁입니다. 오늘은 석촌호수에서 진행된 시민 행진 현장을 기록하기 위해서 퇴근 후 바로 현장으로 왔습니다. 체감온도 영하 구 도로 함께 현장에 참여해주신 애국시민분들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주최 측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들어갈 자리는 줄어드는데 나가는 문은 닫혔습니다. 우리 미래 청년들은 도대체 어디서 일을 하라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청년들은 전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 없는 인재들입니다. 하지만 일자리가 없어서 이들이 해외로 떠나간다면 그것은 국가의 미래를 통째로 잃어버리는 일입니다. 이 막대한 국가적 손실을 방치하는 이재명 정부는 도대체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 겁니까? 시민 여러분, 청년 여러분, 이 현실을 직시해 주십시오. 우리가 무관심하다면 우리 또한 그들과 공범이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와 청년들을 위해 함께 목소리를 내주십시오. 저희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본격적으로 집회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국민연금이라고 선창하면 지켜내자 라고 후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만 외치겠습니다. 국민연금!
지켜내자!
국민연금!
지켜내자!
국민연금!
지켜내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본격적으로 저희 행진에, 행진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선 주최 단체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최는 저희 행동하는 청년들 멸공단이라는 청년단체이고요. 에프엘디라는 청년단체와 공동 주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네, 저희 멸공단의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멸공단 운영하고 있는 오은석이라고 합니다.
저희 민초결사대처럼 이공삼공 청년들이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에프엘디의 운영진 실버, 실버님께서는 오늘 일정이 있으셔서 못 나오셔서 저희 에프엘디의 가장 막내 멤버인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을 올라가는 중학교 삼 학년 강재훈님을 먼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자발적으로 결성한 단체라고 합니다. 최근에 함께 교류하면서 여러 현장에서 자연스럽게 소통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중학교 삼 학년 강재우 청년이에요.
안녕하세요. 에프엘디 막내 강재우입니다.
저번에 가산디지털 단지 거리 인사 진행하냐고 연락이 왔었습니다.
이 두 분께서 오늘 콜리더를 맡아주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번 저희 오늘 주제 노래를 좀 많이 바꿨습니다.
오늘 콜 리더도 진행한다고 하니 기대됩니다.
네 번, 구호도 네 번 반복하겠습니다.
국민연금, 국민연금, 국민, 국민연금 때려박고 환율 못 지켰대요. 이거 네 번 부릅니다. 다음은 구호입니다. 한 번 더요. 할게요. 국민 연금 국민연금
국민 연금 국민연금 국민 국민연금 때려박고 환율 못 잡았대요.
때려박고 다음은 구호입니다. 국민연금이라고 선창하면 지켜내자라고 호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국민연금 국민연금
지켜내자! 지켜내자!
노래 다시 불러보겠습니다. 국민연금 다 날리고 환율 못 잡아.
헤이.
국민연금 다 날리고 환율 못 잡아.
헤이.
국민 세금 다 날리고 환율 하나 못 잡아. 국민의 미래 국민의 미래 청년의 미래 청년의 미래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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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임져라!
그따위로 세금 날릴 거면, 그따위로 세금 날릴 거면
우측으로 밀착 부탁드립니다. 기름값이 천칠백 원! 웬 말이냐! 기름값이 천칠백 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기름값이 천칠백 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국민연금 다 날려먹고 환율 오른다 오른다 쭉쭉쭉. 국민연금 다 날려먹고 환율도 못 잡네.
연금 다 날리고
환율 못 잡아.
국민연금 다 날리고
환율 못 잡아.
국민 세금 다 날리고 환율 하나
못 잡아. 무능력한 이준민주당
잡아. 국민 세금 다
국민 국민연금 국민연금
때려받고 국민연금 때려받고 환율 못
연금 켜둔
석촌호수는 평소에도 많은 시민들이 찾는 장소입니다. 산책을 하는 시민들, 퇴근길에 지나가던 시민들, 다양한 반응 속에서 행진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환율 못 잡고 국민연금 다 날려먹고 환율도 못 잡네.
죄송합니다. 화이팅!
연금 국민연금 국민 국민연금 때려박고 환율 못 지켰대요.
국민연금
환율 지켰대요. 국민 다 날렸대요. 민주당은 환율 못 잡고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각자 이유는 다를 수 있지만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시민들은 자신의 선택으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사진 촬영할게요. 보여주세요.
그 선택의 결과 역시 시간 속에 기록될 것입니다. 작년 여름 송파구 행진에서부터 김투쟁티비와 함께 해주신 분을 만났습니다. 쉽지 않은 시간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투쟁티비는 기록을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의 장면도 이렇게 하나의 기록으로 남습니다. 그리고 청년의 소리님, 청년의 시선에서 전국 곳곳의 현장을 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활동도 응원하겠습니다.
빛나는 자유 우리도 하게. 빛나는 자유를 누가 막는가, 이 노래를 불러주오. 우리는 마침내 승리할 것이요, 그리고 이 날을 기억하리. 그리고 이 날을 기억하리. 빰빠바바밤.
안, 안, 생전 안 하던 걸 하려니까 많이 좀 어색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노래 가사가 좋아가지고 기분 고생하셨습니다.